안녕하세요. 다나작가 채널입니다. 밀란 쿤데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이 부 영혼과 육체 구. 취리히에서 프라하로 돌아온 이래 토마시는 테레자와의 만남이 여섯 우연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생각 때문에 불편한 심정에 사로잡혀 있었다. 그런데 어떤 한 사건이 보다 많은 우연에 얽혀 있다면 그 사건에는 그만큼 중요하고 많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닐까. 우연만이 우리에게 어떤 계시로 나타날 수 있다. 필연에 의해 발생하는 것, 기다려왔다는 것, 매일 반복되는 것은 그저 침묵하는 그 무엇일 따름이다. 오로지 우연만이 웅변적이다. 집시들이 커피잔 바닥에서 커피가루 형상을 통해 의미를 읽듯이 우리는 우연의 의미를 해독하려고 애쓴다. 그 술집에 토마시가 있었다는 것, 테레자에게 있어 절대적 우연의 발현이다. 그는 책을 펴놓고 혼자 앉아 있었다. 그는 눈을 들어 테레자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. 꼬냑 한 잔. 그 순간 라디오에서 음악이 흘러나왔다. 테레자는 카운터로 꼬냑을 가지러 가면서 라디오 볼륨을 높였다. 베토벤의 음악임을 알 수 있었다. 그녀는 프라하의 한 사중주단이 이 조그만 마을에 순회 공연을 온 후부터 그 곡을 알았다. 테레자는 우리가 알 듯 그녀는 신분 상승을 갈구했다. 음악회에 갔었다. 공연장은 텅 비어 있었다. 약사와 그의 부인 그리고 그녀뿐이었다. 그래서 무대 위엔 사 인조 악단, 객석에는 삼 인조 청중만 있었던 셈인데 친절하게도 연주가들은 공연을 취소하지 않고 그들만을 위해 저녁 내내 베토벤의 마지막 사중주 가운데 세 곡을 연주했다. 그 후 약사는 음악가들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고 낯선 여자 청중에게도 합석을 청했다. 그리고 그녀에게 베토벤은 그녀가 희구하던 세계의 이미지, 저쪽 세계의 이미지가 되었다. 지금 카운터에서 꼬냑을 들고 토마시에게 다가가는 그녀는 이 우연의 의미를 해독하려고 애쓴다. 호감이 가는 이 낯선 남자에게 꼬냑을 가져다 주려는 순간 베토벤의 음악이 들리는 것은 어찌된 일일까?
필연과는 달리 우연에는 이런 주술적 힘이 있다. 하나의 사랑이 잊히지 않는 사랑이 되기 위해서는 성 프란체스코의 어깨에 새들이 모여 앉듯 첫 순간부터 여러 우연이 합해져야만 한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